여러분들아 어서 들어오시고. 음. 가자. 어제 보면 어제 방장이 싸, 싼똥 여러분들아 어, 오늘 치웠다. 그자? 어, 어제 싼똥은 매너 시민으로다가 어, 오늘 다 치웠다. 그자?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용헤라님 별풍선 백 개 발꿈해.
경력 이십 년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봄.
어, 어제 우리가 어째 보면 피할 게임들을 피해 갔지만서도 못 피했다. 어, 뭐 오릭스를 어, 못 피했다. 그자? 그리고 이 롯데 와이구야 갑자기 투런이 나오면서 어, 갑자기 이제 방장도 어, 같이 이제 중계방송을 켜가지고 응원을 할랬더만.
동기 이천오백오십사 님 별풍선 백 개 발꿈해.
와, 진짜 이거 유강남 이거 어째야 되노 여러분들아. 뭐 최준용도 문제긴 한데 이, 이 방구석 배터보다 몰라. 어, 최재훈 같은 경우는 진짜 <clears throat> 바깥쪽 던지면 안 된다고 했는데 그거를 바깥쪽 던져가지고 그 두드리 맞는 순간 아이고야, 그자. 근데 결국 우리가 오전 물부 어제도 우리가 그 <clears throat> 코멘트를 했지만 구구 전략 <clears throat> 구구 전략이었잖아. 구구 전략. 그자. 그래서 어제 물부 분석했을 때 다 알려드렸다. 어, 그자. 뭐 휴스턴 마엔. 어, 올 시즌 우리가 휴스턴 마엔을 진짜 안 가지만 내일은 꼭 가야 된다. 근데 휴스턴이 좀 똥줄 탔지. 그자. 그래서 휴스턴 마엔, 그 다음에 보스턴 풀, 뭐 보스턴 승까지 했지. 그자. 그래서 어제 우리가 이 보스턴 풀을 이야기하면서 편안할 듯 진짜 보스턴 경기 일 회, 어, 일 회에 담장 중앙 담장 넘어가는, 넘어갈 뻔한 거 말고는 진짜 편안했다. 그자. 그래서 요거 들어와 뿌리. 그 다음에 또 뭐야, 미네스, 그 다음에 다저스 극장 마엔, 그 다음에 어제도 말했다 뭐라고 밀워키 프렛, 요것도 편안할 듯. 그자. 결국 막판에 또 생 난리 브루스 쳤는데 연장 안 간 게 어차피 우리한테 운이 따라줬지. 그자. 그리고 요거는 조금 아쉽다. 마이애미 승. 진짜 마이애미 오늘 개그 코드 나오면서 어, 임경완 송구 놓으면서 결국 <laughs> 마이애미가 극장승을 했는데, 야, 양키 오바 요게 좀 아쉽긴 하네. 음, 요거는 좀 아쉽긴 하다. 근데 결국 우리가 플랜대로 착착 착착 다 먹었다. 그자. 음. 자, 그러면 오늘은 여러분들아 어떤 플랜이냐면 결국 지금 내일도 물부가 어, 레이더에 걸렸다. 지금 벌써, 어, 벌써 또 걸려있다. 어, 그리고 어, 어제 또 뭐야 편안할 듯 플러스 어, 필라도 내가 괜, 나쁘지 않을 듯이라고 했잖아. 나쁘지 않을 듯. 그죠? 그러니까 어제 오후 경기 분석했을 때는 여러분들에게 풀들이 뭐 좋아 보이는 풀은 잘 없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고, 오늘 물부는 편안할 뜻을 두 개나 강조를 해줬잖아. 어. 야, 이것들아, 편안할 듯 안 편안하나? 반응 좀 해라 이것들아. 어? 지금 뭐 편안할 듯 멘트 나왔다 하면 거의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아이가.
델포파너님 별풍선 백 개 발꿈해.
아, 솔직히 아니가.
봄.
어? 아, 맞잖아. 편안할 때 너무 막 부러진 적이 있냐고. 편안할 때 나왔을 때. 그래, 반응 좀 해라, 반응 좀. 그래. 어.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단폴로 진짜 뭐 두 달 동안 들어왔었잖아. 그자? 근데 오, 올해 같은 경우에는 편안할 뜻으로 계속 밀고 나가야 될 것 같아. 어, 그자? 그래서 오늘 그 오후 경기 플랜은 여러분들아, 이 기본 배팅으로다가 어, 투주력 전략으로 가는데, 한 주력은 뭐 야구에서 뭐 보험이란 건 사실 없어. 근데 이제 그나마 좀 확률 높은 게임으로 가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조합 같은 경우에는 한 배당이 한 뭐 한 일곱 배 아니면 한 여덟 배 요 정도 나올 것 같아. 어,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다가 배팅을 하고, 하고 그 다음에 내일 물부 같은 경우에는 또다시 어, 금액을 올려서 가자. 근데 오늘만큼 말, 말고는 좀 더 조금 줄여서. 아시겠죠? 우리가 항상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가고 있다. 어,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부터 한번 떠들어 보자. 음, 히로하고 한신. 뭐 어제 같은 경우는 뭐 딴 게 없었잖아. 뭐가 결국 한신이 한심했는데 우리가 이제 걱정했던 부분들이 있었잖아. 뭐 결국 히로라는 팀이 좌타자들이 많다 보니까 누구 상대 전적에서도 좋았던 이 오, 오타케 상대로 이거 좀 고전할 수도 있는 이런 요소들도 조금 있다. 근데 아무것도 못 해버렸지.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노무라, 어, 결국 한때 히로의, 히로의 에이스였던 노무라상, 뭐 공구이가 지금 막 엄청나게 뛰어난다 이거는 아니야. 대신에 일본 야구를 이제 오래 보다 보면 한창 이제 커리어에서 탑을 한번 찍었던 친구들은 요렇게 이제 시간이 지나더라도 어떻게 한다? 떨공들이 계속 나쁘지가 않아. 어, 그자? 반대로 이 무라카미, 어, 묵직한 직구로 계속적으로 나쁘지 않는 상황. 음. 그러면 이게 어제는 히로가 아무것도 못했다. 근데 오늘 또 무라카미를 만났을 때 고전할 수 있는 요런 것도 보이지만 결국 한신의 빠따를 절대 믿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야. 그리고 또 뭐 히로도 어차피 이 좌타 라인들이 어제는 고전을 했다마는 오늘 경기에서는 다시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요런 상황까지를 그려야 되는 게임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 그래서 이 경기를 뭘로 가자? 우리는 히로 풀가 그 다음에 언오버가 육 점 오제 요거 오버도 한번 찔러보자. 아시겠죠? 어, 근데 편안할 때까지는 아니고, 어, 아시겠죠?
일야 히로프렛, 그 다음에 오버, 그 다음에 자 라쿠텐하고 오릭스. 음.
유즈든제스 공육이칠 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아, 우리도 영호씨도 어서 오시고, 음, 꾸준하게 꾸준하게 가입시다.
동. 수익 봤어요. 오늘도 부탁해요.
꾸준하게. 어, 지금 뭐 장줄이다, 장줄. 어, 우리가 지금 연패가 없다. 어, 그자. 아니 진짜 맞잖아, 여러분들아. 봐봐라, 여러분들아. 우리가 유튜브에 다 기록되어 있잖아. 어떻게 됐어? 유월 이십오일날 강승부 가가지고 부러져가지고 방장이 심신수련을 하고 난 뒤에 유월 이십팔일부터 주력 적중, 주력 적중, 주력 적중, 연패 한번, 아, 연패 말고 한번 흐름 끊겼다가 다시 주력 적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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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또 이거 흐름 끊겼다가 다시 주력 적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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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어제 한번 끊겼다가 다시 싸그리 다 돌리고. 그 흐름이 좋다 이 말이야. 어, 그죠? 거의 뭐 이 주째 좋다 이 말이다. 근데 계속 좋으면 좋지. 근데 항상 또 분명히 한 번 더 슬럼프는 오긴 오는데 요렇게 또 잘 될 때 좀 치고 나가야 돼. 그래서 방장도 어, 주말에 한번 음, 강승부 갈 예정이야. 음, 주말에. 어, 지금은 아니고. 자, 그래서 자, 라쿠텐하고 오릭스. 어, 우째 보면 이 미야기가 어, 작년에 비해 그 다음에 재작년에 비해 뭐가 문제냐면 결국 본인 자체가 어, 직구의 구속이 지금 잘 안 나오다 보니까 원래 그 정도 구속이 안, 그 나오는 스타일이 아니었단 말이야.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인간이 변화구를 많이 던지는데 그 변화구들이 쳐맞았지. 그자? 그리고 쇼지도 어, 볼을 날리고 이런 것들은 있었지만 결국 우리가 걱정했던 부분들, 키가 크고 떨공들이 또 좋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통하면서 잘 막았단 말이야. 근데 오늘은 우리가 이 경기를 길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은 사실상 없어.
두짱바샤님 삼십팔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왜 그렇냐? 결국 이 야마시타, 어째 보면 야마시타가 등장하기 전부터 무조건 주목해봐야 되는 친구, 우리가 이야기를 했죠. 이 야마시타, 그 다음에 한신의 사이키. 어, 방장이 다 눈여겨보고 있는 애들은 다 잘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 그리고 워낙 또 라쿠텐전에도 좋았던 부분들. 그러면 이 기시가 버틸 수 있냐 이 말이야. 물론 이제 이 오릭스라는 팀도 모리가 빠져 있다 보니까 어, 좀 아쉬운 부분들도 있지만 결국 이 꼴릭스 어제 더럽긴 해도 다시 한번 가야 되는 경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오릭스 승을 가지 말고 마엔승을 가자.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당연히 기준점이 어, 육 점 오겠죠. 음, 육 점 오겠지? 어, 당연히 그럼 육 점 오지. 근데 이 육 점 오는 마엔을 가면 무조건 뭐 오버가 따라온다, 요렇게 보기에는 어려운 경기. 그래서 이거는 한 사 대 일 정도 요런 게임. 그래서 이거 언더까지 보자. 아시겠죠? 음. 그 다음에 자, 소뱅하고 니오네. 음.
이거 진짜 어제 레전드 게임이었죠. 뭐가 어, 우리가 어제 이 경기를 분석을 하면서 어, 니혼햄 풀을 보는데 냉정하게 이거 소뱅 경기 오바가 좋아 보이는 게임이라고 했잖아. 그죠? 근데 오바가 뭐 여러분들도 알고 있고 나도 알다시피 이거 말도 안 되게 언더가 났잖아. 그죠? 근데 가끔 가다 보면 일본 야구가 그런 경우가 워낙 많다 보니까 뭐 충격적이고 뭐 그러지는 않아. 어, 그냥 뭐 그러려니, 어, 그러려니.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봐봐라. 이 오제키 시즌 초반에 비해서 실점이 나오고 있는 거는 사실. 그 다음에 카토. 카토가 원래 커리어 내내 이 소뱅전에 진짜 약했거든. 어. 근데 올 시즌은 카토가 그래도 소뱅전에 나쁘지는 않은 상황. 그리고 이 니혼햄이라는 팀은 한 이 주 전에도 이제 방장이 이야기를 했었지만 이 상위 타선들이 나, 다른 팀에 비해서 나쁘지가 않아 진짜. 어, 물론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빠따가 안 터졌다마는 지금 니혼햄의 이 라인업을 보게 되면 타선이 우째되고 있노 여러분들아. 카토, 어, 그 다음에 기요미야, 그 다음에 마츠모토, 만나미, 노무라 딱 여기까지 일, 이, 삼, 사, 오 번 여기들이 진짜 좋은 상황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거 오늘 이 경기가 어, 다시 이제 카토가 어제 또 자타가 도배돼서 우리가 언더를 턴다고 했는데 오늘은 또 자타가, 자타들이 도배됐을 때 이 경기가 어, 양쪽 다 좀 언더 쪽으로 좀 보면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니혼햄 풀을 한번 찔러보자.
오알에이엔제이공케이알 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옹.
아시겠죠? 어, 편안할 뜻은 아니고. 어. 그 다음에 어, 니혼햄 풀, 그 다음에 언더. 자, 그 다음에 이 경기 어, 롯데하고 세이부 이거 이벤트 게임이죠. 어, 롯데 구장에서 하는 게 아니고 도쿄돔. 음, 당연히 이제 꽉 차겠죠. 그리고 이 롯데 애들 유니폼 입고 이렇게 또 응원하고 있는 이런 뭐 그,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어, 이 오지마가 직전 경기, 그 다음에 최근 경기 가장 그 오지마의 특성이 나왔던 게임들이 나오고 있죠. 오지마 특성 뭐야? 어, 항상 잘 던지다가 혼자 주자 쌓아놓고 혼자 와르르 무너지는 특성, 그죠? 그래서 작년에 패배 아이콘이었잖아. 그러면 이 세이부의 요자 같은 경우야 결국 이 일본 야구에서도 이런 흑마구 유형이 딱 두 명 있잖아. 뭐, 어, 이 요자하고 어제 나왔던 스즈키. 그죠? 그러면 이런 유형들의 특징이 뭐야? 잘 던진 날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잘 던져. 근데 못 던지는 날 같은 경우에는 진짜 또 빨리 털려. 그죠? 근데 이런 유형이란 말이야. 근데 지금 흐름상 이 경기가 어떤 걸까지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되냐면, 현 지금 세이부 빠따가 음, 음. 어제야 물론 이제 일 회에 우리가 위기가 있었다마는 그 일 회를 또 위기를 잘 넘겼잖아. 근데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사사키였으니까 그런 걸 치더라도 그거를 배제를 하더라도 현 세이브 빠따, 어, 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전혀 아니다. 이거는 진짜 음, 전혀 아니다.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아 우리가 이 오지마의 불안성은 가지고 있는 게임이긴 하지만 어차피 오늘은 우리가 배당을 올려가자고 했잖아. 그래서 이거는 롯데 마인승으로 갑시다. 됐죠? 어. 일본 야구 질문. 그 야구하고 요코 경기는 여러분들아 워낙 더럽기 때문에 패스하는 게 맞다. 어, 별로 쳐다 요코 경기는 최근에 좀 쳐다보고 싶지가 않다. 어, 요코 경기를 패스합시다. 음. 음. 워낙 더럽기 때문에 굳이 그 경기를 건드릴 이유가 없다 진짜. 그리고 바우어도 진짜 더럽고, 그 다음에 뭐 오늘 이 야구의 선발 불펜이잖아. 어. 일본 야구 질문 없으면 국야로 가고.
스마일 제이님 별풍선 이천 개 달콤해.
어 잠깐만. 와이구야, 우리 또 스마일 제이씨가 또 갑자기 또 오셔가지고, 아이고야, 이렇게 우리 열혈 팬분들 진짜 의, 의리가 많다, 의리가 많아. 아이고야. 항상 또 우리 또 스마일 제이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의리가 많아. 분명히 또 안 될 때도 있는데 요렇게 또 잘 되는 달에는 또 굳이 뭐 이렇게 안 튕가줘도 되는데, 아이고 또 항상 또 감사합니다. 음. 오릭스, 오릭스 마엔 언더. 음. 일본 야구 질문 없어요? 구, 국야로 간다? <laughs> 간다 여러분들아. 국야로. 어, 국야로 간다. 히로 한신, 히로 프렌 오바. 음. 야 이것더라, 늦게 와가지고 물어보지 말고 유튜브 구독을 해라. 구독을. 와, 마 진짜 씨. 어, 유튜브 구독을 해라. 어, 조만간 지금 만 명 달성해야 되는데 지금 이 정책이라서 지금 이백 명만 더 차면 만 명인데 안 차고 있다 지금. 어, 좀 빨리 좀 만 명 좀, 만 명 좀 채워보자. 어. 자, 아무튼 자, 국야 가자. 어, 어제 보면 어제 우리가 국야를 어, 음, 뭐 틀렸으니까 어, 속상하긴 한데 또 잘 맞은 경기도 분명하게 있다. 그자? 뭐 K, 엘지 반대로 까기가 어려운데 우리가 케이티로 갔잖아. 그자? 그리고 전 세계 모든 인간들이 엔씨 갈 때 이 경기는 한번 꺾자고 했잖아. 근데 꺾자고 했는데 뭐 오바를 예상했으니까 뭐 잘못되긴 했단 말이야. 근데 엔씨 승은 안 갔잖아. 왜? 짱재영이 여러분들 절대 무시하는 게 아니, 무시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 그자? 어, 그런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두산이야 뭐 말할 것도 없이 편히, 편안하게 들어왔고. 그 다음에 습경기야 여러분들아, 이거 오바가 진짜 좋아 보이는 오바. 그냥 뭐 핵오바. 그자? 그리고 이 롯데야, 어, 여러분들아, 아, 따마 끔찍하다. 자, 그러면 봐봐라.
어제 우리가 이제 롯데 경기를 분석하면서 실패된 원인이 뭐였다? 결국 이 한화의 선발 얘를 빨리 털었어야 되는데, 근데 얘가 확실히 씩씩하게 잘 던지긴 하더라. 그자? 음, 한화의 선발 어제 이름 뭐였노? 갑자기 또 이름 까먹었다. 걔가 진짜 씩씩하게 잘 던지긴 하더라. 그리고 이 오늘 매치업 같은 경우에는 잘 봐라. 이 문동주 어째 보면 올 시즌 초반에 언터처블 했다가 그 다음에 중반에 계속 쿠세가 들키면서 실점이 진짜 많았다가 그 다음에 문동주가 이 뭐야 아직 얼라다 보니까 주자만 나갔다 하면 이 인간이 볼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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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쇼들이 많았잖아. 근데 또 최근에는 또 이 문동주가 뭐가 경험이 어느 정도 붙다 보니까 어 페이스가 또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반즈도 시즌 초반에 비해서 확실히 물론 어제 아래 엘지전에 실점을 했다마는 어 우리가 알고 있던 반즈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 시기거든. 그러면 이 경기가 여러분들아 지금 기준점이 어제도 여러분들 봐서 알겠지만 한화의 불펜 다시 또 뜨거운 상황, 그 다음에 롯데도 어제 최준용이가 난리 부르스를 쳤던 거는 사실이지만 어차피 이번 주 불펜을 가동을 안 한 상황이잖아. 그래서 이 양쪽 선발 생각했을 때 이 칠 점 오라는 게 국야로 생각하게 되면 부담스러운 점수지만 이거는 진짜 언더 사이즈가 맞다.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우리가 뭐만 가자? 한화 경기 언더로 갑시다. 언더로. 아시겠죠? 언더. 그 다음에 스카고 기아. 예. 확실히 박종훈 나왔을 때 어, 오바. 그죠? 진짜 뭐 구 점 오 이거 부담스럽지도 않다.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할 거는 딱 한 가지야. 뭐 어제 기아 빠따가 폭발했다. 근데 이 야구라는 게 어, 여러분들도 알고 있고 나도 알고 있다. 뭐 이 야구라는 게 뭐 어제 빠따 폭발했다 해서 뭐 오늘 또 폭발한다. 물론 에트리아, 어, 에트리아 얘네들이 그거는, 이거는 배제시켜야 되는 팀이 있기 때문에 놔두고, <clears throat> 놔두고 결국 이 광현이와 현종이의 이런 자존심 대결의 싸움이잖아. 그러면 이런 대결일 때 솔직하게 말해서 경기 초반에 살짝 얘네들이 뭐야 굳었을 때 요때만 위기만 잘 넘기게 된다면 결국 양 선발들이 초집중할 수 있는 게임. 그래서 이 경기도 우리는 뭘로 가자? 어, 언더로 갑시다. 언더로. 아시겠죠? 습경기 언더. 그 다음에 엘지하고 케이티. 자, 음, 어제 우리가 엘지하고 케이티를 분석하면서 딱 두 가지 이야기했지. 뭐 임찬규가 뭐 입을 털고 올 시즌 잘한다 이걸, 이걸 한데 임찬규 나오는데 배당이 일 점 사다. 요거는 못 간다. 그죠? 그리고 어떤 부분들 엘지라는 팀이 빠따가 좋은 거는 사실인데 워낙 공격성이 뛰어나다 보니까 가끔씩이 아니고 종종 어떤 일이 벌어진다. 너무 타자들이 적극적으로 하다가 그냥 경기를 날려먹는 이런 경기들이 많다고 했잖아. 그죠? 그리고 어제 또 케이티가 또 지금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야? 팀 분위기가 케이티가 부상 병동일 때 그때 팀 분위기하고 지금은 완전히 다른 분위기잖아. 왜? 이제는 어느 정도 하게 되면 올라갈 수 있는 희망이 보이니까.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 자, 맛이 가버린 켈리, 그 다음에 다시 복귀한 쿠에바스인데 뭐가 이 엘지라는 팀이 쿠에바스 최근에 상대 안 해본 적도 없고, 물론 또 구속도 작년 맨키로 나오는 거는 아니, 아니 우리가 알고 있던 쿠에바스 만키로 나오지는 않지만 그냥 우리가 알고 있던 쿠에바스 공이 춤을 추고 있는 거는 사실이잖아. 그러면 이거 이 지금 배당이 지금 어떻게 됐노? 케이티가 역배고 그 다음에 언오바가 지금 칠 점 오잖아. 이거는 둘 다 좋아 보인다. 뭐가? 케이티 승과 오바 둘 다 좋아 보인다. 근데 더 좋아 보이는 건 솔직히 오바가 진짜 좋아 보이는 게임. 그래서 케이티 승 그 다음에 오버 됐죠? 이 칠 점 오 이거 아무리 잠실이라도 이게 말이 안 돼. 이거 지금 어 말이 안 돼. 그 다음에 키움하고 엔씨. 자, 키움 그리고 엔씨. 확실히 엔씨라는 팀이 지금 팀 분위기가 많이 안 좋다. 어, 패디라는 카드를 꺼내놓고도 경기를 못 잡았다. 근데 우리가 어제 이야기를 하면서 짱재영이 절대 무시할 수가 없다. 그죠? 그런 부분들이 있었다마는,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후라도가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직전 경기 진짜 잘 던졌거든. 근데 뭐 최주환한테 런 맞으면서 갑자기 일 부 잘 던지다가 이제 이 부가 시작됐잖아.
얼룩타이거님 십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그죠? 근데 이 지금 이 와이드너가 그래 구속 빠른 건 알긴 아는데 똑같아. 뭐가 결국 키움의 상위 타선들한테 또다시 물릴 수 있는. 그리고 엔씨라는 팀이 라인업을 보게 되면 어, 이 하위 타선들이 박세혁 플러스 뭐 얼라들이 많다 보니까 뭐가 문제냐면 빠따가 터지는 날도 있고, 근데 그 얼라들이 못 치는 날 같은 경우에는 아예 아무것도 못 하잖아. 그죠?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키움 쪽으로 보는 게 맞아. 그래서 이거 키움 승과 그 다음에 언더까지 보자. 왜? 이 양선발들이 뭐 와르르 무너지는 이런 그림은 그리기는 어렵거든. 아시겠죠? 그 다음에 자, 삼성하고 두산. 어, 요거 그래. 어, 뭐 길게 설명할 게 있나 여러분들아?
어? 이거를 뭐 길게 설명할 게 있나? 음. 브랜든 이제 우리나라 다시 복귀해가지고 뭐야, 구속이 생각보다 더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야. 어, 상황. 음. 그리고 최채흥이야. 군대 갔다 와가지고 첫날 잘 던지고 그 엘지전에, 그자? 그 다음부터는 그냥 두드려 맞고 있는 이런 상황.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길게 떠들 게 없어요. 그러면 두산 승이냐 아니면 두산 마엔 승이냐, 둘 중 하나 초이스인데 이게 승이냐 마엔이냐. 아, 근데 배당도 다 떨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 어, 우리가 어차피 오늘은 배당을 올려서 갔기 때문에 어, 못 먹어도 두산 마엔으로 가자. 어, 됐죠 여러분들아. 음, 두산 마엔. 자, 전체적으로 질문. 그래서 오늘은 우리 플랜대로 여러분들아 어떻게 가자?
판스잭잭님 십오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 딱 그냥 기본 배팅만 하자. 기본 배팅만. 기본 배팅만 해가지고 한 조합은 뭐 정석대로 가고, 그 다음에 한 조합은 배당을 올려서 가고, 그 다음에 나머지 세컨 조합도 배당을 올려서 갈 거고, 뭐 요렇게. 어, 그리고 뭐 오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우리는 또 내일 물부, 어, 먹거리가 지금 뭐 풍성하거든요. 어, 그래서 내일 물부는 또 다시 또 금액을 올려서 가고, 어, 진짜 좋아 보이는 경기, 한 경기가 너무 좋아 보이기 때문에 내일 그 한 경기를 축 잡아 가야 된다. 내일 한 경기를. 아시겠죠? 질문! 편하게 질문하세요. 질문 없어? 어? 질문 없나요? 없어? 어, 배구 안 간다. 중국 슬로베니아 안 간다. 음. 그 내일 그 새벽에 있는 배구는 갈 거고, 어, 중국 슬로는 안 간다. 음. 중국 슬로는 안 가고, 내일 새벽에 있는 배구는 갈 거고. 음. 아, 오늘은 뭐 편안할 뜻은 없어.
멋진 기룬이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음.
옹.
질문 없어요? 자, 여러분들아, 우리가 지금 뭐 step by step으로, 어, 뭐 연승 타다가 금액 낮춰서 베팅할 때 한번 좀 쉬었다가 다시 또 금액 올려서 가면 또 들어오고, 뭐 연패 없이 뭐 이렇게 흐름이 좋거든.
감성돔벨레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옹.
그래서 이런 흐름이 좋을 때, 어, 계속 좀 집중해서 가 보입시다. 아시겠죠? 원래 야구 시즌이 뭐 다들 아시다시피 어렵다. 그래서 한번 연패를 타면 그게 제일 문제라서 그런 거지. 그죠? 어, 엘지 경기 오바 좋아 보인다. 이거 묻지마 오바다. 묻지마 오바. 어, 엘지 경기 오바. 음. 엘지 경기 오바 좋아 보인다. 어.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 저는 나중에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어, 반 사이에 또 물부 단디 준비해가 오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오케이. 뭐 둘 다 좋아 보이지? 오릭스 마인, 두산 마인. 어, 둘 다 가야지. 투마인 가야지, 투마인. 어, 됐죠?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 사이에 보입시다. 에이. 어?